쿠팡을 단 한 번이라도 써보신 우리 시니어님들, 이번 개인정보 유출 소식 들으시고 많이 걱정되셨죠? 지금 뉴스에서 뭐라고까지 하냐면 성인 네 명 중에 세 명의 정보가 털렸다. 대한민국 거의 모든 고객의 정보가 유출됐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카드 번호만 안 털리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거든요. 이름, 전화번호, 주소, 심지어 내가 언제 뭘 샀는지까지 다 알면 사기꾼들이 얼마나 정교한 보이스피싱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아세요? 실제로 보안 전문가들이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 스미싱 폭탄이 올 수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누구누구님, 지난번에 쿠팡에서 몇 월 며칠에 혈압약 주문하셨죠? 이번 개인정보 유출 보상을 도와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이렇게 내 진짜 주문 내역까지 알고 있으면 우리가 전화를 끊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더 심각한 건 쿠팡도 이걸 십일월 십팔일이 되어서야 뒤늦게 알아차렸다는 사실이에요. 쉽게 말하면 다섯 달 동안 우리 집 주소, 연락처, 주문 기록 같은 게 밖으로 줄줄 새고 있었는데 회사도 정부도 우리도 몰랐던 거죠. 게다가 이번 공격은 단순한 해킹이 아니라 회사 내부에서 인증에 쓰이던 암호키를 퇴사 후에도 계속 쓸 수 있게 놔둬서 그걸 악용했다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쿠팡 사건 정확히 무슨 일이었는지, 또 우리 정보가 도대체 어디까지 새나간 건지, 지금 당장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꼭 해두셔야 할 대처 방법까지 오늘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스미싱, 보이스피싱을 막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쿠팡을 한 번이라도 쓰셨던 분들이라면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기 전화나 문자 받으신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먼저 사건부터 정리해 볼게요. 유출된 규모는 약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거의 쿠팡 고객 전체 정보가 유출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공격을 받은 기간이 이미 오래전이에요. 올해 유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초까지 거의 다섯 달 동안 몰래 우리 정보가 빠져나갔다고 하는데, 문제는 쿠팡도 이걸 십일월 십팔일이 되어서야 뒤늦게 알아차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보안이 뚫렸다기보다는 문열쇠를 직원에게 맡겨놓고 회수도 안 하고 있었던 셈인 거죠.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이거죠. 그러면 내 카드 번호도 털린 거야? 비밀번호도 다 알아낸 거야? 현재까지 나온 내용을 기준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유출된 걸로 확인된 정보들은 이름, 이메일 주소, 휴대전화번호, 배송지 주소, 집 주소, 자녀 집 주소 이런 거 다 털렸고요. 일부 주문록, 뭘 샀는지, 이걸 언제 샀는지 이런 것들이 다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어요. 그리고 유출되지 않았다고 쿠팡에서 밝힌 정보들로는 우리가 로그인할 때 쓰는 비밀번호, 주민번호, 또 카드번호, 계좌번호 이런 결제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라고 밝힌 상황인데요. 이렇게만 들으면 아, 다행히 카드번호는 안 털렸구나, 그럼 괜찮겠네 하고 넘어가실 수 있는데, 진짜 문제는 우리가 유출된 정보들만으로도 보이스피싱, 스미싱을 정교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름, 전화번호, 주소, 내가 산 물건까지 다 알면 사기꾼들이 전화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누구누구님, 지난번에 쿠팡에서 몇 월 며칠에 혈압약 주문하셨죠? 이번 개인정보 유출 보상을 도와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이렇게 내 진짜 주문 내역까지 알고 있으면 우리가 전화를 끊기가 훨씬 더 어려워져요. 당하기가 그만큼 쉬워진다는 거죠. 실제로 어제 육십팔 세 김영희님께서 댓글로 이런 내용을 남겨주셨어요. 벌써 쿠팡이라고 하면서 문자가 왔는데 내 이름과 며칠 전에 산 건강식품 이름까지 정확히 알고 있어서 깜짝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링크는 누르지 않으셨다고 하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또 칠십이 세 박철수님은 쿠팡 고객센터라고 하면서 전화가 와서 개인정보 유출 피해 확인해드린다고 하더래요. 본인 주소까지 정확히 말해서 순간 당황했다고 하시는데 다행히 아드님이 옆에서 끊으라고 해서 피해를 막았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런 사례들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꼭 끝까지 봐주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거든요. 첫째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사기 전화와 문자가 올지 미리 알아두셔야 당하지 않으세요. 둘째로, 지금 당장 쿠팡 앱에서 해야 할 보안 설정들이 있어요. 셋째로는 만약에 이미 이상한 링크를 눌렀거나 개인정보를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거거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특히 주변에 쿠팡 쓰시는 가족분들, 친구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기 바라요. 자, 그럼 이제부터 예상되는 수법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문자를 이용한 스미싱 수법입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피해 보상 신청 안내, 피해 보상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이런 문자가 올 수 있고요. 쿠팡 환불 처리 진행 중 계좌 입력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혹하게 만드는 문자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또 긴급 쿠팡 보안 업데이트 아래 링크 클릭 후 앱을 설치하세요. 이런 안내 문자도 올 수 있는데 겉으로 보기엔 쿠팡 공식 안내처럼 보이지만 링크를 누르는 순간 가짜 사이트로 넘어가거나 휴대폰에 악성 앱이 깔릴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개인정보가 유출된 이후 관련 스미싱 문자 발송이 평균 삼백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특히 실제 개인정보를 담고 있는 스미싱의 경우 클릭률이 일반 스미싱보다 오 배나 높다고 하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포털 검색 피싱 사이트, 가짜 사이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요. 쿠팡 피해 보상 신청, 쿠팡 정보 유출 조회 이런 걸 우리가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검색 결과 맨 위나 또 광고가 표시된 곳에 진짜처럼 만든 가짜 사이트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계좌번호, 카드번호, 공인인증, 심지어 본인 인증번호까지 입력하게 만드는 그런 피싱 사이트를 만들어서 우리 정보를 다 빼내갈 수 있다는 거죠. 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 이후 관련 피싱 사이트가 평균 오십 개에서 이백 개까지 생긴다고 해요. 특히 검색 광고를 이용한 피싱 사이트는 발견하기가 더 어렵다고 하니까 검색할 때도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또한 보이스피싱과 원격 제어 앱을 설치하게 만드는 이런 가짜 사기 전화가 올 수도 있는데요. 쿠팡 정보 유출 피해 대상자시라 원격으로 저희가 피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전화가 온다거나 지금 보내드리는 앱을 설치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숫자를 읽어주세요. 이렇게 원격 제어 앱을 설치하게끔 유도하는 보이스피싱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금융감독원 통계를 보면 원격 제어 앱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피해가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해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피해가 집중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몰래 원격 제어 앱을 설치한 후 인터넷 뱅킹 간편결제 앱에 들어가서 돈을 빼내가는 방식, 이러한 보이스피싱 피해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기꾼들이 이제 우리 개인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아무나 대상으로 전화를 걸었다면 이제는 타겟팅이 돼서 전화를 걸거든요. 김영희님 맞으시죠? 서울시 강남구 거주하시고 지난주에 혈압약 주문하셨던 분 맞나요? 이렇게 시작하면 순간 진짜 쿠팡에서 전화한 줄 착각할 수 있어요. 더 교묘한 건 가족 정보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배송지에 자녀 집 주소가 있었다면 따님 집으로도 배송하시는 분이시네요. 이번에 따님이 주문하신 건도 함께 확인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족까지 연결해서 신뢰도를 높이려고 할 거예요. 실제 사례를 보면 칠십사 세 이순자님이 이런 전화를 받으셨대요. 쿠팡에서 전화한다면서 본인 이름, 주소는 물론이고 며칠 전에 주문한 건강기능식품 이름까지 정확히 말하더래요. 그래서 진짜 쿠팡인 줄 알고 계좌 정보를 말할 뻔했는데 다행히 딸이 옆에 있어서 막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정교한 사기 때문에 지금부터 알려드릴 대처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해요. 첫 번째는 쿠팡 앱에서 직접 확인하는 거예요. 문자로 쿠팡 안내라고 하면서 오면 여기에 만약 링크가 담겨 있을 수 있거든요. 링크 유알엘, 인터넷 주소 절대 누르지 마시고 쿠팡 앱을 직접 열고 상단의 알림이나 공지사항에서 개인정보 유출 내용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두 번째는 의심되는 문자는 링크를 누르지 말고 바로 삭제하셔라 해요. 피해 보상해드릴게요. 환불해드릴게요. 보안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개인정보 조회해드릴게요. 이런 말이 들어간 문자에서 역시나 링크 유알엘, 인터넷 주소가 보이면 이건 바로 삭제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모든 공식적인 안내는 쿠팡 앱에서 공지사항을 확인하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려요. 자, 이제 쿠팡 앱에서 지금 당장 해야 할 보안 설정들을 알려드릴게요. 화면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우선 쿠팡 앱에 들어가 주시고 제일 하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 정보관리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쭉 뜨는데 아래쪽에 보안 및 로그인이라는 메뉴가 보여요. 이걸 눌러주시면 로그인되어 있는 기기들이 뜨는데 초록색으로 현재 사용 중이라고 뜨는 건 지금 내 휴대폰이니까 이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언제인지 모르는 기기가 이렇게 뜨는데 내가 예전에 로그인한 다른 기기일 수도 있으나 그래도 나는 이거 잘 모르겠다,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로그아웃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고 밑으로 조금 내려오면 자주 사용하는 메뉴라는 게 보이는데 여기서 결제수단 눌러주세요. 그러면 등록된 계좌와 카드가 나오는데 이걸 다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삭제 버튼 눌러주시고 등록된 계좌와 카드 외에도 쿠페이머니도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도 혹시 불안하다 하시면 인출을 누르신 다음 입금받을 내 은행과 계좌번호를 입력 후 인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쿠페이머니도 인출하실 수 있어요. 이 화면에서 아래로 더 내려오면 결제 비밀, 결제 비밀번호를 본인 인증을 거쳐 다른 것으로 바꾸시기 바라요. 특히 다른 금융권과 동일한 비밀번호를 쓰고 계신 분들께서는 더더욱 새로운 것으로 아예 사용하지 않았던 비밀번호로 바꾸실 것을 꼭꼭 당부드려요. 또한 원터치 결제 사용에 파란불이 떠 있다면 이것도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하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아이콘 눌러주세요. 그러면 회원정보 수정이라고 뜨는데 이걸 눌러주시고 내 비밀번호를 입력 후 확인 눌러주시면 현재 비밀번호를 새롭게 바꿀 수 있어요. 특히 쿠팡의 비밀번호와 다른 사이트의 비밀번호를 동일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꼭 비밀번호를 바꾸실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다른 곳에서 사용하지 않는 아예 새로운 비밀번호로 바꾸셔야 다른 사이트까지 털리는 상황을 막을 수 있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요. 그리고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는 일곱 가지 수칙. 세 번째, 모르는 전화. 특히 공이나 공칠공 이런 번호는 무조건 의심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 쿠팡입니다 라고 해도 먼저 본인의 이름, 생년월일, 주소를 본인 입으로 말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돈 얘기 나오고 계좌 얘기 나오고 보상 얘기가 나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끊고 쿠팡 고객센터로 본인이 직접 다시 거는 게 가장 안전해요. 네 번째, 원격 제어 앱을 깔아달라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이건 사기니까 절대 속지 마세요. 저희가 피해 확인 도와드릴게요. 컴퓨터, 핸드폰 원격으로 잠깐만 보겠습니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이거 백 퍼센트 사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전화 끊어버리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은행 카드 문자 알림 서비스 꼭 켜주시기 바라요. 주거래은행 앱에 들어가셔서 출금 알림 서비스를 꼭 켜두셔야 하는데 자녀분께 부탁해서 카드 결제 계좌 출금 알림이 실시간으로 오도록 설정해 두시는 게 좋아요. 문자로 바로바로 어디서 뭐가 결제됐는지 문자 알림을 받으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의심스러운 출금이 생겼을 때 바로 피해를 막으실 수가 있어요. 여섯 번째, 비밀번호 너무 여러 곳에 똑같이 쓰지 않기예요. 쿠팡에 쓰는 비밀번호, 네이버, 카카오, 은행, 이메일에 쓰는 비밀번호 이런 거 다 똑같이 써오셨던 분들 가장 많으실 거예요.
이런 경우 어디선가 한 군데만 뚫려도 나머지가 줄줄이 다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쓰는 비밀번호 두세 개 정도를 나눠서 쓰시고, 금융 관련한 비밀번호는 가장 복잡한 비밀번호를 만들어서 쓰시고, 또 이 단계 인증까지 꼭 켜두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번에 쿠팡이 털렸으니까 쿠팡 비밀번호 바꾸시고, 비밀번호 바꾸실 때 다른 포털 사이트나 금융권에서 쓰는 비밀번호와 동일한 걸로 바꾸셔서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요. 일곱 번째, 이상하다 싶을 때에는 백십팔 또는 은행 또는 경찰에 바로 전화해서 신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이상한 문자 링크를 눌렀다거나 누군가가 내 계좌와 카드 정보를 말하라고 했거나 실제로 돈이 빠져나간 정황이 있으시다면 백일팔 한국인터넷진흥원 상담센터에 전화하시고, 또 거래하시는 은행과 카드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피해를 막으셔야 해요. 그리고 피해가 의심된다면 백이십이로 전화하셔서 보이스피싱, 스미싱 이러한 피해를 당하셨다고 바로 신고하셔야 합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피해 금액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정리하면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단순히 정보만 털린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정교한 보이스피싱과 스미싱에 노출될 수 있는 심각한 사건이에요. 특히 내 이름, 주소, 주문 내역까지 다 알고 있는 사기꾼들이 전화나 문자를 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위험한 부분이거든요. 제대로 관리하시는 분들은 쿠팡 앱에서 보안 설정 다 바꾸시고 결제수단도 삭제하시고 비밀번호도 새로 만드시고 문자 알림 서비스도 켜두시고 의심스러운 전화나 문자가 와도 바로 대처할 수 있어요. 반대로 잘못 관리하시면 개인정보 이 차 유출은 물론이고 보이스피싱 피해까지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해야 할 세 가지를 제안드려요. 첫째로 오늘 당장 쿠팡 앱 들어가셔서 제가 알려드린 보안 설정 다 바꾸세요. 둘째로 은행 앱에서 문자 알림 서비스 켜두시고, 셋째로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서 함께 대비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네이버, 카카오 같은 다른 포털 사이트에서 개인정보 유출됐을 때의 대처법과 금융앱 보안 설정 완벽 가이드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이미 이상한 전화나 문자 받으신 분 계시면 댓글로 어떤 내용이었는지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거든요. 그럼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유튜브 제목, 쿠팡에 이상 징후 뜹니다. 나 몰래 로그인한 흔적 지금 바로 체크하세요. 유튜브 설명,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위험한 건 문자나 전화 한 통에 속아서 피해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규모가 삼천삼백만 명에 달하면서 이름과 전화번호, 주소, 최근 구매 내역까지 새어나간 상황입니다. 이런 기본 정보만 있어도 사기 수법이 훨씬 정교해지고 시니어분들이 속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조치만 바로 해두셔도 피해 가능성은 크게 줄어듭니다. 지금은 겁내기보다 빠르게 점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작은 확인 하나가 큰 피해를 막아줍니다. 핵심 포인트. 이번 유출에서 가장 위험한 건 이름과 주소, 구매 내역 같은 생활 정보, 사기꾼들이 실제 주문 날짜까지 맞추는 보이스피싱이 등장할 가능성, 문자 링크, 검색해 나오는 가짜 사이트가 가장 흔한 피해 경로. 앱에 로그인된 기기와 결제수단을 지금 바로 점검해야 하는 이유. 원터치 결제와 오래된 비밀번호 사용이 왜 취약한지. 의심될 때 반드시 연락해야 할 번호와 행동 순서. 오늘 당장 해야 할 행동. 쿠팡 앱에 들어가 로그인된 기기와 등록된 결제수단부터 모두 확인하고 모르는 기기와 오래된 카드 계좌는 바로 삭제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피해 없이 안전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